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어, 봄이 되니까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다년생들 노지활동하는 식물들 올렸었는데요. 그때 못, 못 올린, 못 다 올린 것들 맞아 어, 이번에 정리해서 어, 올려드립니다. 음, 가드닝 하시면서 다년초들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어, 첫 번째 올라간 이 아이는 어, 솔잎대극이라고 어, 키도 나지막하면서 어, 꽃도 신기하게 생겼어요. 솔잎처럼 이파리가 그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겨서 솔잎대극이라고 했나봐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어, 돌단풍, 음, 돌단풍도 어, 이파리는 그 단풍잎을 닮아서 돌단풍이라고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돌틈에서 잘 자라는 아이고 어, 씨앗이나 그 포기 나눔으로 번식을 하고요. 음, 그리고 라일락, 라일락은 어, 향기가 좋고 그래서 또 인기도 많죠. 음, 저희도 약 한 세 그루 정도 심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라일락들도 종류가 많아서 어, 뭐 노란색도 있고 붉은 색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그리고 어, 꽃이 진 다음에 이렇게 어, 새순을 잘라서 어, 삽목을 하면 음, 삽목도 잘 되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네 번째 스노플레이크라고 어, 구근식물인데요. 반음지에서 잘 자라고 어, 또 아주 꽃이 앙증맞게 생겼죠. 음, 귀엽고 어, 이런 아이도 월동을 또 하고요. 또 다섯 번째 박태기 나무인데요. 어, 이렇게 길다란 모양의 그 꽃몽오리가 어, 여러 개가 이렇게 달리면서 꽃이 피는데요. 어, 제가 이 아이는 씨앗으로 나눔을 받았어요. 몇 년 전에. 어, 그래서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 어, 아주 신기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파리도 없는 상태에서 꽃몽오리들이 길다란 아이들이 몇 개가 이렇게 올라오더니 어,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요. 어, 그리고 꽃이 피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파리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씨앗으로 심어서 애정이 더 가는 박태기 나무예요. 여러분들도 음, 씨앗으로 한번 이렇게 키워보세요. 저는 애기 사과도 심었고 어, 씨앗으로 소나무도 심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겹진달래, 어, 홑겹은 음, 산에 가면 흔히 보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겹이라서 어, 더 풍성해 보이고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겹진달래도 어, 이렇게 관상용으로 어, 키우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일곱 번째 엔키안투스라고 하기도 하고 등대꽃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지난해 구입을 해서 화분에 심어서 반쯤 흙에다 또 묻었어요. 땅에다 묻었더니 월동을 잘 했어요. 그리고, 어, 꽃은 아직 못 본 상태인데 월동을 잘하고, 어, 조롱조롱 이렇게 종처럼 달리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되고요. 음, 그리고 팥꽃나무도 지난해 구입한 아이인데 월동을 잘 하더라고요. 어, 아직은 어린데 이렇게 풀숲에 지금 심어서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꽃은 이렇게 또 피워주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 향기 별꽃은, 어, 제가 많이 보긴 했는데, 어, 이 아이는, 어, 월동을 잘 한다고 그래서, 어, 사다 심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무리 지어서 이렇게, 에, 피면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심어봤는데 증식도 잘 된다고 그래서 기대되는 꽃이고요. 일단 월동이 잘 된다고 하니까 기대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열 번째 수국들. 수국들은 제가 월동 안 하는 아이, 못하는 아이들은 지금 안 올렸고요. 어, 여기 올린 아이들은 월동 잘하는 아이들만, 어, 골라서 올려봤어요. 어, 월동 잘하는 아이들이 아무래도 편하고 또 신경이 안 쓰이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당년지에서도 꽃이 피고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이 화이트 아나벨 꽃볼이 아주 크고, 어, 월동도 잘하고 번식도 잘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화단에 있으면 이런 아이들은 해마다 이렇게 큰 꽃볼로 꽃을 피워주니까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어, 이 수국들이 Endless Summer 시리즈가, 어, 이렇게 내한성이 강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아이는 서머 러브라고, 어, 얘도 Endless 시리즈예요. 그 중에 이제 하나인데, 음, 그리고 Limelight, 어, 나무 수국이죠. 그리고 multicolor라고, 어, 여러 가지 색으로 변하는 그런 아이도, 어, 있고, 또 Summer Snow, Deep Purple Dance, 어, Grateful Red, 또 청수국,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이, 어, 수국들이 메구미도 그렇고 월동을 아주 잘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한성이 강한 아이들을, 어, 구매하실 때 물어보시고 구입을 하셔서 심으면 좋고요. 여기 에키놉스도 어, 아주 멋스럽게 생겨서 제가 이파리는 좀 뾰족뾰족해서 좀 가시가 있어서 싫은데, 음, 꽃도 좀 그렇게 생겼지만, 어, 멋스러워서 좋고 그래서 좀 좋아하는 아이고요. 여기 또 열두 번째 꽃범의꼬리 조금 나눔 받아서 심었는데 그 뿌리가 번지면서 엄청 그 촉수가 올라오더라고요. 열세 번째 아가판투스. 어, 중부지방에서는 월동을 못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저는 그냥 왕겨나 이렇게 그 낙엽 덮어서, 어, 월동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꽃을 봤고요. 어, 아직은 안 핀 상태지만 매년 그런 식으로 보고요. 어, 그리고 백합들, 백합, 음, 여러 가지를 심었는데요. 이들도 자구가 늘더라고요. 해마다 늘어서, 어, 그 아이들도 다시 심어주고 그러면 더 많이 늘겠죠. 음, 그래서 백합들도 월동도 잘하면서 번식도 많이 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워낙 백합들도 종류가, 어, 많잖아요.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 어, 좀 골고루 심기는 했는데, 음, 향기도 좋고 또 백합들 중에서도 향기 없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심었고요. 또 열다섯 번째 분홍 낮달맞이. 음, 낮달맞이도, 어, 번식력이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어, 꽃은 제가 사진을 못 찾아가지고 <laughs> 못 올렸고요. 어, 열여섯 번째, 어, 국화. 국화들도 여러 종류가 있죠. 어, 차를 만들어 마시는 그 감, 감국도 있고요. 어, 뭐 폼폼국화도 있고 종류가 많은데요. 어, 삽목이 잘 되는 아이고, 어, 번식력이 아주 강하죠. 그리고 어, 열일곱 번째, 어, 오브리에타라고 하기도 하고 로크레스라고도 하는데, 어, 이베리스도 그렇고, 어, 과습을 주의를 해야 돼요. 음, 그리고 고온도 다습이 아주 안 좋아요. 여름에 그러니까 주의를 해야 되겠죠. 장마철 같은 때. 이베리스는 일 년초도 있지만, 어, 이 아이는, 어, 다년생이에요. 음, 그리고 열아홉 번째 큰 꽁의 비름. 어, 큰 꽁의 비름도, 어, 월동도 잘 되고 아주 생명력도 강하고요. 어, 그리고 씨앗으로 또 번식을 하고요. 어, 스무 번째 히어유. 히어유는, 어, 작은 그 구근으로 된 식물인데요. 아주 번식력이 좋다고 그러고요. 월동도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스물한 번째 설구화 오데마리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 아이랑 비슷한 게 백당이라고 있죠. 불두화, 그 아이랑 비슷하지만 어, 자세히 보면 잎도 다르고 달라요. 꽃잎도 다르고요. 음, 그리고 월동도 잘하고. 스물두 번째 아스틸배, 어, 노루 오줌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아스틸베도 어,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그리고 어, 노지월동도 잘하고 이렇게 번식도 잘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좋고요. 스물세 번째 서주조팝, 어, 서주조팝도 어, 겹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 꽃이죠. 어, 꽃몽오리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맺혀 있는데요. 어, 그 화단 가장자리에 이렇게 심으면 아주 예쁘고 좋아요. 어, 호꽃도 있지만 겹꽃이라서 더 예쁜 서주조팝 월동 잘해서 좋고요. 그래서 또 추천드리고, 어, 스물네 번째 문빔, 어, 문빔도 그 제가 그 꽃님한테 어, 나눔 받은 건데요. 교환한 거죠. 교환한 건데, 어, 키도 자그마하면서 어, 꽃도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리고 개화 기간도 길고, 어, 월동도 잘하고, 어, 그래서 아주 문빔도 어, 화단에 있으면 좋을 그런 아이죠. 꽃은 그렇게 예쁘지 않지만 월동도 잘하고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스물다섯 번째 리아트리스, 리아트리스들도 음, 어, 좀 늦게 얘네들은 그 싹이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요만큼 올라왔는데요. 음, 화단에 이 아이들도 있으면, 어, 월동도 잘하고 또, 어, 씨앗으로 또 번식도 잘하고 그래서 아주, 어, 좋죠. 그리고 말발도리, 애기 말발도리예요. 말발도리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어, 애기 말발도리라 해가지고 아주 낮은 키에 꽃도 작은 것들이 많이 피어요. 그래서, 음, 이 아이들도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화단 가장자리 쪽으로 심어주면은 키가 작으니까 좋고요. 화분에서 키워도 좋을 것 같아요. 키가 작아서 월동을 아주 잘하더라고요. 몇 년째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함박꽃, 어, 정말 함박처럼 아주 탐스럽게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 음, 그래서 이 아이도 몇 년째 해마다 이렇게 봄 되면 큰 꽃송이를 달고 아주 탐스럽게 피워주고 있어요. 그래서 봄에 또 이렇게 화려하게 봄을 알려주고 있는 꽃이죠. 음, 그리고 지금 스물여덟 번째 어, 유럽 초롱꽃이라고 지금 써놨는데요. 제가 나눔받을 때는 보라종꽃으로 씨앗으로 받았어요. 근데 번식력이 얘 아주 대단해요. 그래서 번식력이 좋아서 이런 아이들은 어, 키우기에 또, 어, 아주 무난한 그런 음, 품종이고요. 어, 구름국화들도 어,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데 키가 아, 작아요. 거의 땅을 기면서 이렇게 자라고요. 월동도 자라고. 그리고 서른 번째 독일 은방울꽃인데요. 이 은방울꽃은 결혼식 때 신부들이 부케로 많이 그렇게 쓰는 그런 꽃인데 아주 예쁘지요. 어, 고급스럽고 예쁘고, 어, 그렇죠. 어, 그리고 귀엽기도 하고 아주 앙증맞아요. 그리고 서른한 번째 송엽국. 어, 송엽국도 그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그대로 옆에다 꽂으면 바로바로 또 이렇게, 에, 뿌리도 잘 내리면서 번식이 아주 잘 돼요. 음, 주로 이제 채송화들을, 얘도 채, 채송화랑 비슷하게 이렇게 꽃이 피지만 채송화를, 채송화 같은 경우는, 어, 겨울에 아, 실내로 들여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아주 그 추위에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키도 작기 때문에 화단 앞, 앞자리 같은 데 심으면 좋고요. 국수나무, 이 국수나무도, 어, 아는 꽃님이, 음, 이거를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셨어요. 이 병, 무늬병꽃나무도 그분이, 어, 삽목을 해서 주신 건데 많이 자랐어요. 이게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이 정도 컸고요. 지금은 꽃을 굉장히 꽃 몽우리들이 많이, 음, 달렸더라고요. 음, 이 아이들은 그 삽목이 잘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서로 꽃님들끼리, 어, 없는 거, 있는 거 가지고 서로 교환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해서 이 아이를 구했거든요. 이 고강나무도 그렇고, 어, 다 그렇게 구한 아이들이에요. 어, 그래서 꼭, 어, 한꺼번에 사시려고 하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차차 하나씩 이렇게, 어, 교환하고 서로 나누고 이렇게 나눔 받아가면서, 어, 이렇게 구입, 어, 구하면은 크게, 어, 무리 없이 정원을 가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키우시고요. 또 비비추도, 어, 번식력이 대단하잖아요. 어, 뿌리로 번식을 하죠. 이 아이도 어, 씨앗으로는 안 해봤어요. 그럼 거의 이제 그 촉수가 막 이렇게 뿌리로 늘어나니까 엄청 이 아이들도 번식력이 대단해요. 어, 길, 길가라든지 하단 가장자리 같은 데 심어주면 아주 멋스럽게 키울 수 있고요.
또 월동이 잘 되니까 좋고요. 그리고 서른여섯 번째 천인국. 천인국도 수레국화처럼 엄청 그 씨앗이 떨어져서 여기저기 많이 나요. 음, 그래서 어, 꽃은 그닥 뭐 아주 썩 예쁘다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어, 그 여름철에 꽃 없고 이럴 철, 이럴 때도 얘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거든요. 어, 가을까지 계속 꽃을 또 피고 지고를 하기 때문에 음, 그런 거 좋아서 내치지도 않고 이렇게 또 키우고 있고요. 또 월동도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서른일곱 번째 능소화. 능소화도 줄기가 뻗어나가면서 그게 땅에 닿으면 바로 또 그 아이도 어, 뿌리 내려서 이렇게 계속 계속 늘어나고요. 또 서른여덟 번째 블루베리, 여기서부터 먹거리인데요. 어, 블루베리도 바람이 불어서 많이 흔들리네요. 어, 블루베리도 몇 그루 심으면은 음, 이 아이들은 키도 많이 안 자라고 관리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블루베리도 아주 꽃 피는 대로 다 그 블루베리가 달려요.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서른아홉 번째 어, 아스파라거스. 이 아스파라거스도 이렇게 순이 올라오는데요. 어, 묵은 거는 굵게 올라와요. 얘를 이제 음, 잘라서 또 요리를 하고 그러는데, 어, 지금 이 아이는 좀 가느다란데, 어, 이렇게 가느다란 거는 지난해 산 거고요. 굵은 거는 몇 년 전에 산 거예요. 이게 해가 모을수록 이 순이 굵게 나와요. 음, 그러면 잘라서 살짝 볶아서 샐러드 같은 거, 어, 뭐 해서 먹어도 좋고, 다년생이라서 좋잖아요. 그리고 이 달래도 밑둥을, 어, 달래를 시중에서 사가지고 밑둥을 잘라서 그런 아이들은 밑에다가 그냥 밭에다 심어주면은 그런 아이들이 엄청 번지거든요. 음, 그렇게 해, 해서 요리해서, 어, 드시면 좋고, 여기 명이나물도 울릉도 가면 명이나물이 유명하잖아요. 어, 몇 년 전에, 어, 그 명이나물을 먹어본 이후로 제가 <laughs> 이렇게 또, 어, 명이나물을 사다가 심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명이 이파리를, 음, 그냥 쌈 싸 먹듯이 저는 그렇게 싸 먹거든요. 음, 그래서 쌈채소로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명이나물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잎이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고, 오리지널 울릉도 명이나물을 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마음, 어, 취나물, 이 취나물 자라서 뚝뚝 끊어서, 어, 이제 삶아서 뭐 무쳐도 먹기도 하고 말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음, 이제 이런 아이들이 이제 억세지면서 꽃이 펴요. 그러면은 그 씨앗이 또 떨어져서 주변에 많이 나고 그러는데, 뒷산 쪽에 많이 이렇게, 어, 씨앗을 던져 놓으니까 여기저기 지금 치아, 취나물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음, 이런, 이런 아이들은 그냥 다년생으로 이렇게 키우면서 매년 그 자리에서 나와서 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먹거리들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나무들은 어, 잘 심어야 되는 게, 나무들은 엄청 커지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를 어떻게 뽑아버릴 수도 없고 힘들더라고요. 해마다 전지를 또 해줘야 되고, 이 아이는 개복숭아를 하나 심었는데 산 쪽에 심었는데 무지 커졌어요. 어, 개복숭아도 있지만 복숭아도 있는데 이 복숭아는 농약을 꼭 쳐줘야 되더라고요. 그런 번거로움이 있고 전지도 해줘야 되고, 어, 제가 나무들도 여러 가지 심었는데 나무들은 아주 잘 심어야 된다는 걸 에, 느꼈어요. 오늘 영상은 다른 때보다 좀 길어서 어, 지루하셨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